안녕하세요. 도돈반 담임 조미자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관계 맺기에 대해서 공부하셨는데요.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관계를 맺기 시작해서 다양한 관계 맺기를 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나쁜 관계가 있다면 그것은 빨리 끝내는 게 좋고, 그리고 항상 좋은 관계를 맺도록 노력해야 된다는 것을 공부하셨고요. 오늘은 배움의나무 팔 권의 삼십사 쪽 수학을 공부하시겠습니다. 배움의나무 팔 권의 삼십사 쪽 펴주세요. 삼십사 쪽입니다. 수학 시간에 따라 하루 일정 정하기. 내 하루 일정표를 작성해 봅시다. 그랬어요. 여러분들은 제가 지난 시간에 일정표 한번 작성해 보라고 말씀드렸는데 하셨나요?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일정표를 한번 작성해 보겠는데요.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을 여섯 시 삼십 분, 삼십 분으로 제가 정해 봤어요. 그리고 여섯 시 삼십 분에서 일곱 시까지는 아침에 일어나서 스트레칭, 체조하는 걸로 했고요. 또 일곱 시에서 아홉 시까지는 청소하고 아침 식사, 청소하고 아침 식사, 식사하는 걸로 했고, 또 아홉 시에서 열 시는 동영상 보고 계시죠? 동영상 보기 했고, 그 다음에 열 시에서 오후 한 시까지는 어, 전화 수업, 전화 수업 하는 걸로 제가 정해 보았고요. 그 다음에 한 시부터 두 시까지는 점심 식사, 그래서 오전을 이렇게 정해 정해봤는데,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맞는 거, 어, 일정표에 맞게 작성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여섯 시 삼십 분에 일어나서 일곱 시까지는 체조하는 걸로 했고요. 또 일곱 시에서 아홉 시까지는 청소하고 아침 식사하는 걸로 했고, 아홉 시에서 열 시까지는 동영상 보는 거, 그 다음에 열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는 전화 수업, 한 시부터 두 시까지는 점심 식사하는 걸로 제가 나름대로 정해봤는데요. 점심 식사 끝나시고 난 다음에 점심 식사 끝나고 두 시에서 네 시까지는 두 시에서 네 시까지는 소화되게 산책하는 걸로 정했어요. 산책하시는 걸로 정했고, 네 시에서 다섯 시 산책하고 돌아오셔서 과제물 숙제 숙제하시고, 그 다음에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삼십 분, 삼십 분까지는 또 내일 동영상 볼 거 준비하느라고 책을 읽고 책 읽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 여섯 시 삼십 분에서 일곱 시 사십 분까지는 저녁 식사, 저녁 식사하시고, 일곱 시 사십 분에서 여덟 시 사십 분까지 한 시간 동안에는 식사하셨으니까 걷기 운동, 걷기 운동으로 제가 적어보았고요. 그 다음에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열 시까지는 티비 뉴스 보는 거, 티비 시청. 그리고 열 시에는 주무시는 걸로 정해봤어요. 두 시에서 점심 식사 후에 두 시에서 네 시까지 산책하시고 네 시에서 다섯 시까지는 과제물 숙제하시고 다섯 시에서 다섯 시, 여섯 시 삼십 분까지 어, 책 읽기 하시고 여섯 시 삼십 분에서 일곱 시 사십 분까지는 저녁 식사하시고 저녁 식사하시고 난 다음에 일곱 시 사십 분에서 여덟 시 사십 분까지는 걷기 운동하시고 걷기 운동하고 들어오셔서 열 시까지 티비 시청하시고 열 시에 주무시는 걸로 제가 나름대로 일정표를 작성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에게 맞는 일정표를 작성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옆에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이. 작성한 일정표를 보고 물음에 답해 봅시다 그랬어요. 가로 일 번. 하루 동안 운동한 시간은 얼마나 됩니까? 그랬어요. 어, 하루 동안 운동한 시간 제가 나름대로 정해본 걸로 계산을 해보면 아침에 여섯 시 삼십 분에 일어나서 일곱 시까지 삼십 분 동안 체조했지요. 삼십 분 동안 체조했고 그 다음에 음, 점심 식사하시고 두 시간 동안에 산책하셨어요. 두 시간 동안 산책하셨고 그 다음에 저녁 식사 후에 한 시간 동안 또 걷기 운동 하셨죠. 그래서 시간을 다 합쳐보면 더해보면 삼십 분하고 두 시간이랑 한 시간 더해서 세 시간. 세 시간 삼십 분 운동했네요. 세 시간 삼십 분 운동한 걸로 작성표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가로 이 번. 나 자신을 위한 활동 시간은 모두 얼마나 됩니까? 그랬어요. 그래서 계산해 보시면 동영상 수업 한 시간 했고 전화 수업 한 시간 하셨고 그 다음에 과제물 숙제 한 시간 했고 책 읽기 한 시간 삼십 분 하셨어요. 삼십 분. 그래서 이거를 다 더해 보면 삼십 분하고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 네 시간 삼십 분 공부하셨네요. 네 시간 삼십 분 공부하셨고, 그 다음에 저녁 식사 시간은 얼마나 됩니까? 그랬어요. 저녁 식사 시간 일곱 시 사십 분에 끝났는데 먹기 시작한 것은 여섯 시 삼십 분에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빼면 일곱 시 사십 분에서 여섯 시 삼십 분을 빼면 영하고 영, 사하고 삼에서 십 분. 그 다음에 일곱 시에서 여섯 시를 빼니까 한 시간. 그래서 저녁 식사 시간은 한 시간 십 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사 번, 가로 사 번. 하루 동안 취침한 시간은 얼마나 됩니까? 하루 동안 몇 시간 주무셨네요. 그래서 우리 열 시에 주무시는 걸로 했죠. 그래서 열 시에 주무셔서 열한 시, 열두 시, 새벽 한 시, 새벽 두 시, 세 시, 네 시, 다섯 시, 그 다음에 여섯 시 삼십 분에 우리 일어났죠. 그래서 계산을 해보시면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여덟 시간하고 삼십 분. 그래서 여덟 시간 삼십 분을 주무셨네요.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어, 여러분들의 하루 일정표를 작성해서 얼마 동안에 운동을 하셨고, 얼마 동안에 공부하셨고, 얼마 동안 주무셨는지를 확인해 봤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배나무 사 단원 이렇게 초대장 초대하는 거, 초대하는 거를 써보고 초대장도 만들어 보는 거 수업을 하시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